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13절에서 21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을 찬송할 제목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출애굽기 강해 65번째 말씀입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우리는 출애굽기 15장을 함께 나누면서 찬양에 대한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찬양은 어떤 사람이 부르는 것입니까? 찬양은 구원받은 사람이 부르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찬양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것이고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찬양하는 것은 노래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이 찬양하는 것은요, 정말 찬양이고 삶의 고백이고 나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사람이 찬양을 하더라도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이 찬양을 부른다? 그것은 노래입니다. 그것은 의미 없는 곡조입니다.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다? 내 입술이 찬양을 한다? 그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야 될 그 방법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찬양을 부를 때마다 지금 과연 내 마음이 옛사람의 마음인지 지금 내 마음이 새로운 피조물인지 꼭 점검하시고 내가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찬양을 불러야지 라고 생각하시며 찬양의 은혜를 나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찬송해야 되는 존재라면 어떻게 어떤 것을 하나님께 찬송해야 될지 오늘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어제 말씀드린 그 모세가 백성들과 함께 찬양했던 그 모습의 연장선입니다. 그래서 <coughs> 5장 18절까지가 모세가 했던 찬양의 내용이고요. 5장 19절이 그 모세의 찬양이 끝나고 미리암이 찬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절 한 절만 이렇게 찬양이고 20절 21절은 이렇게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이제 찬양하는 모습을 그려진 것이 이 15장 마무리의 내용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우리가 어떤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진정으로 찬양 드려야 되는지 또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품어야 되는지 알아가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니이다. 아멘. 이렇게 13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시고 홍해에서 구원하신 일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모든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합니다. 요즘 찬양들 보면요, 나에 대한 가사가 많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CCM이나 이런 것들을 들으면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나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라는 말을 많습니다. 그런데 원래 찬양의 가장 첫 번째 목적, 그것은 무엇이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찬양할 주체가 누구인지 그것이 내 마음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노래도 세상 노래랑 찬양이랑 다른 점이 무엇이냐? 세상 노래는요, 나를 향해서 부르는 노래예요. 다 세상 노래는요, 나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 나의 감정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또 나랑 공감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 노래를 듣는 거예요. 근데 찬양은요, 다르다는 거예요. 찬양은 주체 자체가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주인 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 찬양의 주인공이십니다. 그래서 그 주인공 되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마음으로 내가 찬양을 해야 되는 거지, 내가 내 마음이 먼저가 되어버리면 그 찬양 자체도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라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가 뭐가 있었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나를 찬양하기 시작했죠. 그게 누구예요? 그게 루시퍼예요. 그게 마귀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때부터 내가 찬양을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마음에 더 신경을 쓰고 나의 생각에 더 신경을 쓴다? 그것은 어쩌면 루시퍼처럼 마귀가 되는, 마귀가 틈탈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할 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군요. 또 내가 하나님께 하는 사랑의 고백이군요. 라는 것들을 우리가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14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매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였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세상의 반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세상과 열방은 크게 놀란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15절에 보면 세계의 이방 족속 에돔 두령들과 모압 영웅 가나안 주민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반응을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해야 될 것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거룩하게 되었다는 것, 하나님이 거룩하다 칭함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 거룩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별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연예인들이 가끔씩 이렇게 찬양을 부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이 굉장히 큰 좋은 영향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마치 보여주기식이라면, 세상 노래와 별다른 다를 것이 없다면 그것만큼 위험한 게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아는 친구 중에서 CCM 가수도 있고요. 저희 어머니 가장 친한 어머니가 이 실명을 거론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나얼 씨의 어머니예요. 그래갖고 그분도 믿음이 굉장히 좋으시고 그래서 찬양을 하는 걸 너무 봤는데 이게 처음에는 저도 조금 마음이 이제 왜냐면 유명한 분이 유명한 찬양을 하니까 갖고 이게 전도의 효과도 많이 되고 그러겠다는데 정말 그 안에 정말 그 믿음이 있는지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분이 정말 믿음이 있는 삶을 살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은혜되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뭐 어저께 말했던 것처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도 그렇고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세상 사람들이 부르는 것처럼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찬양은요, 구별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가면서 들려오죠 나오는 내 플레이리스트에 만약에 찬양과 세상 노래가 같이 있어서 막 듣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없어. 저도 약간 그랬어요. 저도 이제 제 플레이리스트를 보면은 찬양도 있고요, 세상 노래도 있어요. 막 이렇게 알콩달콩한 노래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아이유도 좋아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세상 저번에 예전에는 그렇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세상 노래와 혼합돼 있는 거예요. 찬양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찬양의 내용이, 찬양의 은혜가, 찬양의 가사가 다 혼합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혼합되어지면 우리는 구별될 수가 없고요, 거룩해질 수가 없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이렇습니다. 세상은 혼란과 혼돈에 빠져 있지만, 세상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놀라고 있지만, 우리는 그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당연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찬양할 제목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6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놀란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냥 세상이 놀랐다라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요. 그리고 찬양이라는 것은요, 이제 곡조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사가 있고 그 뒤에 뭐가 있죠?
1절 가사가 있고 후렴이라는 게 있죠. 후렴은 뭐예요? 반복해서 부르는 거예요. 반복해서 부르는 이유가 뭘까요? 그게 이 노래의 주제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부르는 거예요. 그 반복해서 부르는 것, 우리가 무엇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능력을 반복해서 우리가 이야기해야 될까요? 찬양해야 될까요? 그것은 우리가 잘 잊기 때문이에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하나님의 능력 덕분이에요. 내가 구원받은 이유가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에요. 내가 세상과 구별될 수 있었던 것, 내가 지금 내가 뭔가 잘해서 내가 이 자리에 내가 견디고 끝까지 견디고 순종하고 나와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믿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마다, 우리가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고 세상과 나는 구별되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라는 것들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8절, 19절, 17절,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도다. 아멘. 여기서 세 가지 그 공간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주의 기업의 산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주의 처소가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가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산과 처소와 성소는요, 1차적으로는 이들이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언약했던 이 호렙산, 시내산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성경이 전체적으로 씌워졌을 때 이 세 개의 그 공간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할 시온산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시온산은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허락하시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찬양해야 될 마지막 하나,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를 인도하실 그 천국을 위해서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것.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결국 궁극적인 목적은요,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예요.
우리가 그냥 열심히 막 훈련받고 막 군사가 되어서 정말 내가 세상 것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빛처럼 소금처럼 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면서 살겠습니다. 라고 내가 살아가는 그 이유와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그 이유와 목적이 다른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 땅 가운데서 얼마나 열심히 살고 이것들이 목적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목적이 되는 건 무엇이 돼야 돼요? 천국이 목적이 돼야 돼요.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그 나의 모습, 그것이 내가 그려지는 것, 그것이 찬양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찬양은 구원받은 사람이 하는 거지요. 구원받은 사람이 해야 찬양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찬양을 부르면 그건 세상 노래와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유행가나 아니면은 트로트나 내 마음을 울리는 노래, 그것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찬양 앞에 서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세상과 구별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그 천국을 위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빠질 수 없는 것 이야기하지요. 찬양과 기도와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찬양은 그냥 그저 우리의 마음을 열고 마음 문을 열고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찬양은요, 우리의 창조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창조되어진 것은 루시엘이 루시퍼가 됐기 때문입니다. 루시엘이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던 일이었죠. 그 하나님을 찬양하던 일을 대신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그 인간이 해야 될 바른 일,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바로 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